구원파의 차명재산이기 때문에 유병언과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더 이상 추징을 하려고 하지 말아라. 내가 이 차명재산을 관리하면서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라든가 아니면 금융실명법 위반이 있으면 그 부분에서는 처벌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이것은 철저하게 구원파의 차명재산이라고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근거로서 구원파도 유병언 사후에는 지금 정부가 우리 구원파를 탄압을 하면서 우리 재산을 유병언의 차명재산이라고 밝히면서 환수를 해가려고 하는데 이것은 철저히 구원파의 재산이지 유병언 회장의 재산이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구원파와 김혜경이 이것은 구원파의 차명재산이다라고 입을 맞추게 된다면 정부 입장에서는 그 차명재산 환수에 있어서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게요.
예.
걱정입니다. 예.
네.
그 뭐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한 가지 제가 덧붙일 게 있다면은 김혜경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생각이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내 거다고 처음에는 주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예, 그러지만 지금 뭐 어떤 법률 전문가들이 이제 구원파에서 너 그렇게 하면은 뺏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접촉이 있으리라 보고 있고요.
아, 본인 내 거다? 예. 예. 네.
이런 부분들을 안 뺏기려고 하는 그 부분들의 그 부모도 지금 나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3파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렇군요. 강 변호사님, 그러면은 이 재산 부분과 관련해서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뭐랄까.
네. 네.